지금 눈 비바람이 칩니다. 남대문 꽃시장을 가서 재영이를 위한 프로포즈를 준비해 보겠습니다. 너무 추워요.
Hi.
꽃을 십만 원치나 사서 카메라 들 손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 촬영을 부득이하게 하지 못했어요. 그래도 재영이가 좋아해줬으면 하는 마음에 열심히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
예, 이렇게 해도 해지, 해지, 하리, 예.
음, 왜 다 만들어 오셨어요? 새벽에?
이건 시, 시커매서 안 돼요, 지금. 촬영 금지야.
예비신부 시커먼스.
어? 이래. 대빵 무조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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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. 무조건.
알 것 같아, 근데.
진짜.
아, 뭔지 알 것 같아.
어.
생각도 좀 못할 것 같은데, 오디오.
맞아. 어? 어? 뭐, 꽃 자랑하고 싶었는데.
깔끔하다. 야, 딱 좋다, 꾸미기.
어, 진짜 깔끔하긴 하다.
꾸미기 딱 좋다.
어.
아니, 이거는 바닥 아닌데?
오늘 예정입니다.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.
업체 잘 부탁드립니다. 나중에 인스타에 올리면은 그 플라워 디렉터 박현지로 해줘봐.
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갈게.
그리고 프로포즈 세팅 디렉터 정아린으로 넣어주자.
응, 응.
오케이? 한번 해보고 싶잖아.
감사합니다. 한번 해봐야겠다.
아, 거기 한번 해보고 싶었어.
아, 그래? <laughs> 아니, 자기.
아니, 내가 하는 거 말고 실력 보고 싶었어, 거기. 맨날 보면서 디렉터들 멋있지?
Wow.
이러면서 나도 거기에 작은 소망.
맞아.
안녕. 안녕. 안녕.
Very good.
편집하면서 보는데 언니들이 자기 일처럼 도와주는데 너무 미안하고 고맙더라고요. 이 자리를 빌어 한 번 더 감사 인사를 전해봅니다.
Love you.
이거는 첫 번째 촬영 옷입니다.
Moose.
해지 재영이 촬영 중.
외찰 따라왔다.
안녕.
해지 재영. 바로 안 보여주기. 이것이 밀당이다.
근데 재영이가 진짜 안 웃거든? 아니 근데 안 웃어. 너무 안 웃어.
안 웃어?
어.
재영이 어색한가?
그러니까. 그런가 봐.
잘 어울려. 너 생각보다 공투가 잘 어울리는구나.
그니까.
음.
응이래. 들었어?
아.
아니 자연스럽게 나왔다고.
아, 걔들 재영아.
짐 두고 가도 될까요?
우와!
어.
재영아, 너 예쁘다.
멋있다. 야, 좀 웃으래. 지금처럼 웃어.
그래, 지금 잘 웃는데 왜, 왜 어색해?
어, 너무 잘 웃는데 왜 그래? 어머, 공주님. 가볼게요.
네.
아. 공주 가요.
잘한다, 우리 애기들. 어, 예쁘네.
음. <laughs> 주먹 어느 몰라.
야, 내가 이런 것도 해야 돼?
아, 진짜.
재영아, 내가 이런 것도 해야 되냐고.
근데 웃긴 게 자꾸 참아.
왜 참아?
어머, 어, 너무 잘한다.
언니 너무 무빙이 격해. 약간 음악 중심 무빙이야.
맞아.
어.
음중이야?
음악중심 부장이라고 해줘.
아,
아니 부장님 잘 찍으셔.
저기요, 더 잘 찍는다고요.
공중 부장님.
자, 한번 보게.
아니야, 근데 진짜. 아, 미안해.
한번 봐야겠다.
보고 욕하지 마. 난 영상 담당이에요.
내 찍.
아니야, 너 찍은 거 좀 있지 않아?
선생님, 선생님 퇴근하세요. 저 아니에요.
<laughs> 야, 그거 한 번만 영상에 비춰주면 안 돼?
저 아니에요.
어, 지웠는데 바로 나는?
아, 아.
바로 정리하시네.
다 지울 것 같은데.
이상한 거 얄짤없이 다 지우고.
뭐래? 아이씨. 양치 안 했냐는 오재영 씨.
Attitude.
애니. 야, 근데 진짜 혜지야, 진짜 너무 이쁘다. 미쳤다.
아, 더 잘한다, 이거.
진짜 이쁘지? 아, 이뻐, 혜지. 아, 귀여워. 아, 너무 이쁘다.
Yummy!
조금 이따 먹어야 되죠?
처음 오신 분 알지?
처음 와요.
그러면 이거 내장이거든. 이거 내장이고 간이라.
네. 아.
간이고 이것도 간이고 이러니까 젖으면 이게 떨어지거든. 이거 젓지 말고 그냥 딱딱딱 집어 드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요, 요거는 꼬리까지 딱 집어.
아.
Showtime.
따.
이거 왜 나한테 지금 이런 거야? 이게 뭔 상황이야?
여기서. 내가 준비한 거야.
그래?
어.
야, 내가 손이 떨리는 건 뭐지?
근데 나 눈물 나 지금.
야, 내가 왜
내가 눈물 나.
뭐야? 야, 오재영 씨가 울어줘야겠다고.
울어. 내가 눈물 나. 이거 나 선물이야.
그래?
어.
고맙슈.
야.
아니 뭐야?
기억날 거야?
하나.
박수 감사해요. 어.
뭐야? 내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?
내가 해줬어. 해주고 싶어서.
뭐야 이게 너네.
어색하다 어색하다.
박혜지 씨가 반지를 너를 위해서.
샀어?
어, 내가 했어 반지.
아 이거 내, 내 투자금.
껴줄까? 왼손
어.
오, 딱 맞죠? 짜잔.
결혼 축하드립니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 여러분.
소리 질러.
고맙소.